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이 배추에 하우스를 씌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제가 처음 해보는 거예요. <laughs> 철사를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해봅니다. 서리가 내리면 이 배추가 못 견디잖아요. 얼어버리면. 그래서 여기 하우스를 씌우기 위해서 철사 이렇게 딱 씌워놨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, 여기 가보시면 저쪽은 지금 다 해놨죠. 저 제가 씌워놓은 겁니다. 이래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씌우면 비닐이 또 쳐져요. 그래서 요것도 뭐 방법이 정확하게 이 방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제 임의로 이렇게 했어요. 저렇게 비닐이 안 쳐지더라고. 이렇게 묶어 가지고, 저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또 농사를 왜 그래 짓느냐고 뭐라 하지 마십시오. 그냥 제가 임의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니까 철사가 서로 힘도 받고 이게 비닐이 안 쳐져요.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. 이게 철사가 서로 힘을 딱 받잖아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멋지죠, 아이디어가. 원래 이래 하나? 가위가 오늘 제가 일을 많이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위에 한 줄 묶었잖아요. 그 다음에 옆으로도 아까 전에 해보니까 옆으로도 해놓은 게 필요하더라고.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 비닐이가 옆으로 잘 안 내려가겠죠.
멋지죠? 이렇게 두 줄, 뭔가 줄은 삐딱삐딱합니다만 그래도 뭔가 구색은 갖춰지죠. 여기도 함께 이렇게 묶어주면 비닐이가 처지지도 않고, 중요한 건 이 철사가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서로 서로 당겨주니까 됐죠. 이래 놓고, 이게 원래 비닐이가 5m 폭인데 2.5m씩 절반으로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하니까 딱 맞더라고. 이렇게 멋지죠? 이 정도 해서 쫙 가위질이 한번 나가면 끝이죠. 그 다음에 이놈도 여기로 가져와서, 와, 비닐하우스 끝내주죠. 이렇게 해서 제가 세 동을 다 했는데요. 이제 가에 전체 다 고정을 하면 안 되고 한쪽만 고정을 해놔야 돼요. 왜냐면 이게 또 더울 때는 환기를 시켜줘야 되거든요. 이쪽을 볼까요? 이쪽을 이렇게 한쪽만 고정을 이렇게 해줘요. 멋지죠? 그러면 이제 요건 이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, 요걸 나중에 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또 묶어놔도 될 것 같아요. 네. 일단 이렇게 했고, 요것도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하우스를 한 동, 두 동, 이쪽에 와볼까요? 이쪽에.
보세요. 배추 밑에서 배추를 비춰 보셔야지. 이 싱싱한 배추. 이 배추를 저희들은 김장할 때는 요걸로도 좀 하지만 남는 배추는 이렇게 덮어놓고 겨울에 하나씩 뽑아서 쌈 싸먹는 용도로 쓰려고 이렇게 비닐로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비닐하우스 3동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